어, 당황하셨나?
아닌데?
뭐 먹으려고?
컵라면 그거 먹어보려고.
얼른 먹고 와.
네.
네.
수고.
수공.
다녀오겠습니다.
음. 방금 주성아 뭐야? 그 느끼한 말투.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이거 먹으라고 주고 가셨는데요?
아 진짜?
이거 맛있어요?
그거 맛있어. 그거, 그거 내가 만든 거야.
진짜요? 음. <laughs> 맛있어 보인다.
무서워.
<laughs>
<laughs> 무서워.
방금 상훈이 속마음.
지금 아, 못 먹겠네 막.
와 이거 이거 왜 먹으라는 거야?
조금 괴상해 보이긴 한데 맛있어.
예. 화장품 냄새가 나지.
야, 이 이건 내 손 그 손 핸드크림 냄새지.
어, 예. 핸드크림이 여기서 냄새가 나.
아니야, 방금 바른 거야 이, 이 자식아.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설마.
<laughs> 진짜 맛있어. 우리도 먹고 온 거야 이거 지금 이렇게.
아 그래?
어.
근데 되게 조금 먹었다.
음.
아니야.
<laughs> 요만큼밖에 안 먹었다.
<laughs> 네, 막 발끈해서 아니야 하려다가 <laughs> 아, 아니야 이러는데.
아, 아니야. 그 먹어볼 거야.
내 생각에 이거는 그 얼굴에 던지는 용도 있잖아. <laughs> 그런 용도로 딱 적당할 것 같아.
아니, 아니, 맛있을 것 같아. 어, 이 먹어야겠다.
상원아 되게 크게 웃는다.
먹으면 맛있겠다, 야.
<laughs> 맛있어.
음, 어, 근데 진짜 맛있는데? 음.
여기 안에 파인애플 그런 것도 있다고. 맛있지?
파인, 파인애플이요?
내 제일 싫어하는 거 케이크 안에 파인애플 들어있는 거.
<laughs> 파인.
<laughs> 알지? 갑자기 이 고소한 빵의 그 맛을 음미하고 있는데 과일 맛이 나면 갑자기
아니 먹어봐 이거 중간.
어, 혹시 피자도 파인애플 피자 드세요 혹시?
별로인 거. 그건 나.
<laughs>
<laughs> 파인애플 들어간 피자는 좋아해.
어떤데?
어, 나쁘지 않아.
아 그래?
나쁘지 않은데?
<laughs> 맛있진 않다. <laughs> 나쁘진 않지만 맛있진
<laughs> 헤드라!
<laughs> 역시.
않다.
그래 골고루 같이 먹어야지.
아, 잘
음.
빵만 먹으면 어떻게 나 이 사람아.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좀 먹냐?
Chúc mừng gì ạ?
Không biết. <laughs> Hôm qua em làm gì?
Hôm qua em dạ
Hôm qua là ngày phụ nữ mà, đúng không? Em làm cái gì?
em về nhà thôi, không làm gì.
Em về nhà hả?
Trời ơi, 왜 웃어요?
왜 웃어요? 짜증나게. 왜 웃어요?
Em nhớ hôm qua không?
Không,
<laughs> Hôm qua hai người làm gì?
không làm gì hết anh.
Hả? Không làm gì hết hả?
Không làm gì hết. Dạ.
Ai mà tin?
Dạ không, không đi đâu hết, chỉ về nhà thôi.
Không đi đâu hả?
Dạ.
Ồ, em về nhà thôi hả?
Dạ.
Về nhà Sang hả?
Dạ không.
<laughs> Sang cho cho nên là ngon hơn đúng không?
<laughs> Nhà em. Dạ. <laughs>
<laughs>
사실 최근에 같이 고기 먹었었거든요.
어?
같이 고기 예.
고기? 어디서?
아닙니다. <laughs> 내가 무슨 말을 한 거지?
<laughs>
<laughs> 안 먹었어요?
하얼 아 <laughs> Không cho ăn hả?
Dạ. À dạ không.
<laughs>
오늘 자연스럽게 받아 먹어버렸네. 어, 예.
하얼 nhìn sao kia 좋다네.
Dạ.
<laughs>
근데 진짜야, 진짜야.
여기서 무슨 신나는 소리가 들리는데? 왜요?
과외.
과외?
과외 시간 정하기.
아, 그거 서로 좋아하고 있는 거야?
가위바위보에서 누가 이겼나 봐요. 누가 이겼는지 모르겠어.
음. 과외 시간 정하고 있어?
어떻게 알았지?
네.
다 알지?
어,
아, 대표님 왜 계셨어요, 안에?
나 있었지, 숨어 있었지.
아, 정말요? 어.
음, 아무도 모르게 숨어 있었지.
코스패치, 코스패치.
코스패치.
문 닫고 <laughs> 숨어 있었어. <laughs> 소리 들리면 이렇게 한번 나와봐. 뭐 있나?
아, 대표님 그 방에 계셨어요?
몰랐어? 어, 이 정도면 성공.
진짜 몰랐는데?
<laughs> 몰랐구나, 성공.
어. 우리 뭐 말실수한 거 없죠?
아, 없죠, 없죠, 없죠.
음, 음, 음.
야, 너는 나 들어간 거 봤잖아. 왜 연기야?
아, 연기하고 있네.
<laughs> 너 너한테 인사하고 들어갔잖아.
아, 착하네. 저한테요? 어, 나 기억이 안 나는데.
와, 진짜 나 승진이랑 영상 못 찍겠다.
어, 그랬나?
오전 수업과 여덟 시 출근 전 시간대 오는 시간이랑 출근 이후 하는 시간대 정하고 있어요.
응. 그게 뭔 소리지?
그러니까 아홉 시 출근이잖아요.
응.
여덟 시에 할 팀, 아니면 아홉 시부터 공부할 팀, 이걸 정하고 있어요.
그럼 누구랑 누구랑 같이 공부를 해?
다 개인.
개인이.
저는 찬영이 형이랑.
근데 이제
아, 여기만
아, 다 개인인데 너만 찬영이랑?
네.
진짜요?
오케이, 바이바이.
와.
좀 널.
소연이는 왜 안 해?
네?
소연이는 왜 안 해?
저요?
응.
그냥.
그냥 안 하기로 했어?
네.
진짜 안 해?
네.
너 진짜 베트남 안 해?
네. 전 따로 공부하려고.
아, 따로 공부하려고?
네. 독학하려고요.
독학?
네.
촬영 언제 가요?
아니, 날씨 미쳐서 원래 오늘 어, 어, 밖에서 촬영하려고 그랬는데 나갈 수가 없어. 미친 날씨야 오늘은.
덥긴 해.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날씨. 진짜 내가 아까 좀 전에 내려갔다 왔거든 일 층에 촬영하고 문 열고 나가자마자 아 오늘은 촬영 못 하겠다. 내일 오전에 나가야 되겠다 이랬다.
음.
너무 더워. 지금 한 삼십사, 오 도 되거든.
맞아, 지금 엄청 더워. 내가 야외 촬영 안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일단 코로나, 그리고 무더위, 그리고 혹시나 밖에 나가서 모기 물릴까봐.
아 그럼 위험하지. 그 다음 비. 아, 아 한번 물리더니 그냥
아니, 왜냐면 저 진짜 댕결 걸려서 진짜 엄청 고생했어요. 근데 이 년 안에 한 번 더 댕결 걸리면 그땐 진짜 위험하대요.
위험하다니까?
찬영이는 뭘 맨날 이렇게 먹어?
아, 힐링이랄까? 여유, 좀 여유를 즐기는?
찬영이 이제 베트남어 열심히 하려고?
원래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열심히 하려는 가장 큰 이유가 뭐야?
열심히 하려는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오로지 일밖에 없죠. 솔직하게 얘기하면 이제 음, 베트남 이제 이- 이쁜 여성분들도 좀 있는 것 같고.
만약에 연애하면 옆집 형이 질투하지 않겠어?
질투요?
또 집에서 쫓아내면 어떡해?
그럴까도 생각은 했었는데 아니에요. 좀 더 크게 생각하니까 제가 여자친구가 생겨야 옆집 형이 자극을 받아서 연애를 할 것 같아요.
음. 아, 자극을
나만의 리클라이너 의자야. 내비둬.
형, 이거 삐그덕 소리 날 텐데 이렇게 하면?
뭐?
이렇게 뒤로 크게 제끼면 삐그덕 소리 날 텐데 이제 앞으로.
의자 살려달라고?
네. <laughs> 음.
괜찮아. 좀 죽어도 돼, 의자는. 찬영이가 자꾸 무슨 뭐 자극을 받아갖고 뭐 옆집 형도 사귈 거라는 이상한 이상한 망언을 하길래.
핑계 핑계.
어?
<laughs> 형 핑계.
아이, 사귀려면 당장 사귀지. 뭐 나가? 지금? 나가? 아유, 날씨가 살렸다 진짜. 찬영아, 아유, 진짜 날씨가 살렸어. 지금 나갔으면 바로 사귀지.
아, 날씨가 여자 한 명 살렸네.
뭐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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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장난.
노래나 하자. <laughs>
<laughs> 저 노래 못해요.
다행인 건 여기가 방음이 잘 돼갖고는 문 닫아놓으면 위아래 안 들려.
네. 아. 건너편에 네가 서두르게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우는 손님이 달리면 아무도 모를 거야. 우는지 미친
운명이라도 내줄 수 있는 사랑 위해 내 전부를 걸고 싶어.
노래하다 나와서 그런지 조용한데요? 뭐 해요?
영상 보고 있어요.
무슨 영상?
한국 영상.
한국 영상?
Hai người không có gì hả?
Dạ không. Tại vì hôm bữa là sinh nhật anh Hôn trúng dịp đi Phú Quốc đó. Xong rồi em chưa có mua quà gì cho anh Hôn, xong cái em mới kêu rủ anh Hôn đi ăn thôi à.
Nhưng mà em có thích con trai Hàn Quốc không?
Ừm, em cũng không biết nữa. Tùy người.
Nếu mà 상훈.
<laughs> Giống anh trai thôi.
<laughs> Giống anh trai thôi hả?
Dạ.
Ờ. Em nghĩ là ở Việt Nam, con gái Việt Nam có thích con trai Hàn Quốc không?
Em nghĩ là thích con trai Hàn Quốc á.
Thì em thấy là thích con trai um, Trung Quốc hơn hay là Nhật Bản hơn hay là Hàn Quốc hơn?
Hàn Quốc hơn.
Tại sao?
Em em không thích con trai Nhật Bản.
Tại sao?
Tại vì em nghe nói con trai Nhật Bản thì kiểu gia trưởng rồi. Ý là chỉ thích làm theo ý con trai thôi á.
Ồ, vậy hả? Ở Việt Nam người ta nói vậy hả?
Dạ đúng rồi.
Thường thường um, ở Việt Nam người ta nói về người Trung Quốc thì như thế nào? Con trai Trung Quốc.
Trung Quốc thì vũ phu hay dùng tay chân đó em.
Ừ.
Ý là đánh.
Tay chân hả? Tán hả?
Dạ đúng.
Ở Việt Nam người ta biết như vậy hả?
Dạ đúng rồi.
Thì con trai Hàn Quốc thì sao?
Trai Hàn Quốc thì cũng <laughs> cũng có một chút gia trưởng á anh.
Không sao, nói nói thật thôi. <laughs>
Ý là cũng muốn làm theo ý mình nhưng mà ít hơn là con trai Nhật Bản.
Ừ. À.
Người Việt Nam hay nói như vậy. Trong ba nước thì vẫn thích con trai Hàn Quốc hơn.
À. Cái đó là ý kiến của em hay là đa số người ta suy nghĩ như vậy?
Hai nước kia. Em thấy đa số, dạ, đa số như vậy, dạ.
Thật hả? Nhưng mà tại sao thích con trai Hàn Quốc?
Giống như con trai Hàn Quốc thì nhìn đẹp hơn, nhìn không kiểu nhìn không dữ bằng hai nước kia á.
Tại vì người ta cũng ờ, chăm sóc nhiều đúng không?
Dạ đúng rồi.
찬영 thì sao?
Chan Young thì hơi <laughs> hơi mũm mĩm nhưng mà dễ thương.
Really? Em nghĩ là ở Việt Nam người ta có thích người Hàn Quốc không?
Bây giờ thì em thấy ờ, phụ nữ Việt Nam kết hôn với người Hàn Quốc nhiều mà.
Thì em nghĩ là trong ba nước ở Trung Quốc, Nhật Bản, Hàn Quốc thì em nghĩ là à, con gái Việt Nam thích nước nào nhất? Ừ.
Thì chắc là Hàn Quốc á.
Tại sao?
Tại vì Hàn Quốc nhiều oppa hơn Nhật Bản với Trung Quốc.
Hả? Nhiều oppa hơn hả?
Hàn Quốc. Đúng rồi.
Là sao? Là cái đó là tại ờ, ở trong phim thôi đúng không?
Em cũng không biết, ví dụ như là anh hỏi người Việt Nam, anh hỏi là Lee Min Ho thì ai cũng biết.
À,
Nhưng mà anh hỏi diễn viên Nhật Bản hay Trung Quốc nhiều khi người ta không biết.
à, có nghĩa là con gái Việt Nam thích diễn viên Hàn Quốc, không phải là con trai Hàn Quốc.
Ừ.
À, chắc là như vậy đúng không? À, con gái Việt Nam thích diễn viên Hàn Quốc cho nên là suy nghĩ là con trai Hàn Quốc cũng chắc như vậy đó đúng không?
Cũng đẹp như diễn viên Hàn Quốc.
Đúng không?
Ừ, đúng rồi.
Ừm, cho nên là nằm mơ thôi đúng không?
Chắc vậy á, mơ thôi.
Ừm. Nhưng mà thật sự là con trai Hàn Quốc là như này đúng không?
Ừ, đúng rồi.
<laughs>
đúng không?
Đúng không? Đúng không?
무슨 말인지 알아?
음, 예, 아, 알죠?
<laughs> 무슨 말인데?
Elsa, đúng không?
잘생기면 뭐 만날 수 있다.
음. <laughs> 뭔 소리야?
아, 아닌가요?
Đúng không?
그게 아니라 한국 연예인 중에 이민호를 모르는 사람 베트남에서 없다. 근데 이민호를 상상을 하고 한국 남자를 좋아하는 거 아니냐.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대.
아,
그래서 내가 현실은 다 이렇게 생겼잖아. 이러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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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민호 달, 음, 좀 있지.
Nhưng mà em nghĩ là nếu mà như 찬영 thì ở Việt Nam người ta thích 찬영 không? Kiểu kiểu 찬영.
Thích.
Tại sao?
Ừ, chắc là đẹp trai nè.
À, em
Hình ở trên Facebook, ờ, Zalo đẹp trai.
à 내가 찬영이 같은 스타일 베트남에서 인기 많냐고 하니까 어, 인기 많을 거래.
Ừ.
아, 요즘은 잘생기고 이런 사람들보다 편한 사람, 재밌는 사람, 말이 통하는 사람.
어. 너 보고 잘생겼다고 했는데?
어, 잘생김까지 있었어? 어, 난 편안한 사람인데.
<laughs> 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제가 베트남 여성분들한테 이상형 물어보면 진짜 이민호 아니면 G드래곤.
아니면 양찬영? <laughs>
그것도 맞죠.